지금 네가
지금 블루베리 농장 가요. 가방이한테 가자.
하이파이브.
꿍. 손 빼세요.
가방이야.
어디다가 있을까?
거기다가 하는데?
가자, 유진아.
동물들도 이제 여러 가지 모아놓고.
누구야?
블루베리 집이야.
유준아, 블루베리 가득 채워, 알았지? 따면서 한 번씩 맛도 보고, 알았지?
유진아, 이거 뭐 할 거야? 여기다 뭐 할 거야?
아직은 체험하러 와갖고 끝나고 전화할게.
응? 우리 블루베리 따자. 우리 여기다가 넣자.
일로 들어오세요.
따라가자. 유진아, 가자.
블루베리 땁시다. 우리 들어오세요.
가자, 유준아.
가자, 들어가자. 유진아, 맛봐도 된대.
이거는 약도 안 주고.
유준아, 일로 와봐, 한번 먹어봐.
이게 하얘니까 어떤 분은 오셔갖고 이게 먼지예요. 그런데 이거는 블루베리의 소중한 거예요. 하얀 거, 그 분.
아, 군.
예, 여기로 가시고 땅에 떨어뜨리지 말고요.
맛있어?
맛있어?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가시면서 따시면 돼요.
맛있다.
이렇게 새집이니까 떨어져서 따시던.
나도. 맛있다.
엄마 맛있다.
맛있어.
유준아, 이거 따. 너 이렇게, 이렇게.
유진이 따봐.
이렇게 안 익으면 거진 다 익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훑어주면 안 되고 하나씩 따야 돼요.
유준아, 이렇게 따.
따.
따서 통에 쏙? 아니, 유진아. <laughs> 통에 쏙?
손에 넣어.
그렇지.
이렇게. 유준이가 넣어. 담아. 이거 따서 따봐. 응, 따봐. 하나씩 따봐. 따서 유준아 담아.
와, 유진아, 나비도 있네.
담아.
우와.
무서워?
보자. 유진아, 블루베리 많이 있다, 여기, 그지?
이거 블루베리 빨리 따야 집에 와서 먹지.
헉, 빨리 따서 놓자. 빨리 따서 놓자.
빨리 따.
와, 우리 유진이 잘하는구나.
여기는 가야지.
어, 그래야지. 똑! 해봐, 유진아. 똑! 그렇지. 엄마도 이거 해볼까? 똑! 여기다 넣을게. 엄마가 가득 채울까? 여기다가 똑똑. 와.
많이
우와. 똑똑!
많이 넣어안돼요.
많이 넣어서 우리 가져가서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고모랑 같이 먹자. 응? 유진아, 이거 봐봐. 이거 뭐야? 오도도도도도도. 유진이가 해볼까? 여기 한번 해볼까? 오, 잘한다. 땅에 떨어진 것도 주워 먹는 거예요? <laughs> 지지야. 그냥 바닥에 있는 건 먹지 마세요. 우리 여기 있는 거 따보세요.
콩! 콩! 우와, 유준아 여기 크다. 그지? 도도도도도.
저기는
저기 있는 걸로도 가볼까 또?
거.
유준아 먹는 게 더 많은 것 같아. 어잉? 도도도? 저기 친구도 잘 따고 있네. 우리 유준이도 빨리 해보자. 나비다, 나비. 무서워? 괜찮아.
도망갔다.
나비가 도망갔어? 이리 봐봐, 유준아. 우와, 유준아, 아빠 봐봐. 아빠 봐봐. 우와, 가득 담았네. 아빠 고맙습니다.
천천히 먹어.
응, 천천히 먹어. 이게 뭐야, 유준아?
불러보라.
블루베리야? 여기 이거는 뭐야, 유준아?
불러보라.
블루베리? 블루베리. 블루베리. 뭐 혼자 먹어, 유준아. 엄마는 안 주세요? 아, 응, 고마워. 맛있다. 유준이가 주니까 너무 맛있다.
유준아 엄청 크다 이거. 큰 게 맛있는 거야. 큰 거.
맛있겠다.
맛있거든. 먹고 있어?
유준아 왜 계속 먹기만 해? 손가락이 까매졌어?
까매졌다.
손가락이 <laughs> 까매졌어? 괜찮아. 가서 씻자. 이에 꼈어?
블루베리 깨었다.
블루베리 끼었어? 저기도 볼까 이거? 뭔가? 똑! 네, 다 땄어요. 유진 다 땄어? 이제 나가자. 다 했대. 나가야 돼. 유준아, 우리 이제 가야 돼요. 동물 보러 가자, 유준. 동물. 그만 먹고 동물 보러 가자.
음매 불어가.
어, 음매 보러 가자.
음매 불어가자.
그러자.
이거 들어가자.
그러자. 블루베리 주고.
아빠 고개 좀 내려놓으시고 같이 하세요. 애기랑 같이 하세요.
유준아, 이게 뭐야?
사진 찍어갖고 애기랑 같이 하세요. 애기 주고 아빠들 같이 들고 가세요.
일로 와봐.
거기 있으니까. 저 안 와. 얘네들은 오지는 않아.
사냥이래, 유준아, 사냥.
우와.
<laughs>
<laughs>
나도 그래.
얘도 줘, 얘도 줘. 유준이가 이거. 얘 줘.
쟤. 저 오른쪽에, 오른쪽에. 이쪽, 이쪽, 이쪽 줘, 이쪽. 이쪽. 걔, 얘 줘, 얘. 꼬맹이 줘, 꼬맹이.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나도
얘도 또 줄 거야?
이게 뭐의 사냥이에요? 네.
문어 문어 문어
블루베리 여기다 놔둘게요.
자.
또 줘봐, 유준이가.
너무
얘 줘, 얘. 얘 큰 애. 얘 말고.
우리 이제 점심 먹으러 가자. 맛있는 거 먹자.
바바이 타구가
마바이 타고 가자.
아버지 타구가.
아버지 차 타고 가자.